작년부터였을까요? 컴퓨터에 들어가는 CPU 생산 업체로 유명한 인텔사가 자사 프로세서 생산을 위탁할 파운드리 업체로 삼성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루머가 퍼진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이 루머는 여러 번 화제가 되었지만 명확한 근거가 없어서 그저 루머로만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인텔이 외장 그래픽카드 프로젝트에 가담 중인 라자 코두리가 올해 사월 삼성 기흥 사업장에 방문하지를 않나, 삼성에 칩셋 외주를 주지 않나, 인텔이 아테나 프로젝트의 첫 협력 대상으로 삼성전자를 선택하지를 않나, 이천십구 년 들어 인텔과 삼성의 협력이 유독 자주 보인다 했더니 이제는 설마설마 했던 CPU 외주 생산마저 현실화되게 생겼습니다. 아직 인텔이나 삼성 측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은 아니지만 세계 파운드리 시장에서 인텔이 씨피유를 만들 수 있는 만큼이 고난도 대규모의 생산시설을 가진 반도체 업체는 지극히 한정적이라는 점, 그와 더불어 지금 당장 추가적인 반도체 생산 라인에 여유가 있는 곳은 오직 한 곳, 바로 삼성전자라는 점에서 가장 유력한 후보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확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삼성이 이토록 유력한 후보가 될 수 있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파헤쳐 봅시다. 인텔은 왜 굳이 자사 공장을 놔두고 삼성에게 외주를 줄 필요가 있었을까요? 사실 인텔이 데스크톱 씨피유는 현재 에이엠디라는 유일한 경쟁사에 점차 밀리면서 점유율을 잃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텔은 완제품 컴퓨터나 서버 시장 등 business to business 시장에서는 에이엠디와는 비교도 안 되는 막대한 점유율과 입지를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여기 인텔사가 공개한 에이엠디 판매에 따른 매출과 인텔이 마케팅 비용 비교 자료만 봐도 충분히 드러나는 부분인데요. 인텔은 최근 차세대 제품인 십 세대 데스크톱 CPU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비투비가 아니라 비투씨 시장에 본격적으로 판매되는 최초의 십 나노미터 인텔 씨피유라는 점에서 많은 기대가 모여지고 있죠. 하필이면 이럴 때 인텔이 가진 고질적인 문제점이 발목을 붙잡아 버린 건데요. 인텔은 지난 이천십오 년 오 세대 브루드웰 프로세서 출시 이후로 약 사 년 동안 십사 나노미터 기반 생산 공정을 유지해왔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의 시대 변화에 따라 CPU 수요는 꾸준히 늘고 있었죠. 하지만 사 년 동안 공정 전환이 없었고 또 공정을 전환할 예정도 없었다 보니 우리 그 멋쟁이 씨이오는 생산시설 확충에도 큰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요. 덕분에 인텔은 씨피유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현 시점에 들어서도 아직까지 공정 전환 시 출하 물량을 유지할 생산 라인이 확보도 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조금씩 생산 라인을 늘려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현재의 수요량에는 미치지 못하는 증설량이었죠. 공장 부지 선정과 건설이 일, 이 년 만에 뚝딱 끝나는 것도 아니고요. 사실 진짜 최초의 인텔 십 나노미터 제품은 이천십팔 년에 캐논 레이크라는 이름으로 등장했었는데요. 십사 나노미터보다도 못한 성능과 수율 문제 때문에 연기되어 왔었습니다. 문제점을 보완해서 두 번째 십 나노미터 프로세서를 만들었고 이십 세대 CPU의 본격적인 생산을 위해 기존의 십사 나노미터 공정 노드를 십 나노미터로 전환하고 있는 과정에서 자연스레 십사 나노미터 CPU의 출하 물량이 불안정해졌던 거죠. 이미 지난 이천십팔 년 삼 분기 물량 부족으로 인해 인텔 CPU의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갔던 적이 있었죠. 인텔은 일반 소비자용 납품 물량을 안정화하겠다고 선언했고 실제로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business to business 시장에서 일이 터진 거예요. 여담이지만 덕분에 우리는 인텔이 아직도 물량 부족에 시달리고 있어 라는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휴렛 패커드, 에이수스, 레노버 등의 완제품 피씨 제조업체들이 이런 인텔이 CPU 출하 물량 불안정 사태에 대해 본격적으로 비판하고 나서자 인텔이 최근 이와 관련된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인텔이 판매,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부사장인 미셸 잔스턴 홀트하우스가 직접 작성한 글인데요. 내용을 간추려 보자면 우리 수요 예측 실패로 CPU 출하량이 주문량을 못 따라가고 있으며 인텔은 역대 최고 자본을 투입해 십사 나노미터와 십 나노미터 공정 증설에 힘을 쏟고 있다. 그리고 외부 파운드리를 들여 더 많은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 노력하겠다 라는 말입니다. 사실 인텔은 자그마한 부품이나 메인보드 칩셋 정도는 외주를 주기도 했었는데요. CPU 본제품만큼은 인텔 자체 공장 생산 원칙을 고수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더 많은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 외부 파운드리를 이용하겠다는 말은 자신이 CPU를 대신 만들어줄 만한 회사를 선정해서 외주를 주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자, 이제 파운드리 업체들의 상황을 살펴볼까요? 인텔이 요구하는 수준이 십사 나노미터 공정을 갖추고 있는 업체는 삼성전자, 글로벌 파운드리, TSMC 세 곳입니다. 글로벌 파운드리는 삼성전자가 기술을 이전했기 때문에 삼성 기술을 쓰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에서 두 가지 고려 조건을 내걸어 볼 수 있는데, 당장 인텔이 요구하는 물량을 생산해낼 수 있는 능력과 좀 더 완벽한 기술 겸비와 함께 미래 지속 가능한 관계입니다. 전자라면 당연히 글로벌 파운드리입니다. 에이엠디는 올해 삼 분기부터 글로벌 파운드리 대신 티에스엠씨사를 이용하기 시작했고 글로벌 파운드리는 그렇게 고객을 잃게 되었죠. 그런데 에이엠디가 글로벌 파운드리를 떠난 이유가 십 나노미터 공정 개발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후자를 살펴봅시다. 삼성전자는 지속적으로 공정 미세화에 힘쏟고 있습니다. 생산 공정은 모바일에 사용되는 초전력 프로세서 생산에 특화되어 있다는 단점이 있으나 삼성전자는 반도체 비전 이공삼공 계획을 통해 CPU나 지피유 따위 비교적 고전력 제품을 생산할 때의 안정성을 점점 높여가고 있는 와중입니다. 여기에 비메모리 외주 수주를 위해 삼성의 경쟁사들보다는 단가를 좀 더 싸게 깎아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인지 이천이십 년에 출시될 인텔 외장 그래픽카드 개발 부서 수장인 라자 코두리는 첫 번째 외주 업체로 삼성전자를 눈여겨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의 경쟁사이자 삼성보다 더욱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티에스엠씨가 왜 안 나오는지 궁금하실 만도 합니다. 공정 미세화는 당연하고 비교적 고전력을 사용하는 지피유나 CPU 생산 능력에도 능하며 고성능 컴퓨팅, 즉 에이치피씨 전용 반도체를 생산하는 별도의 생산 라인까지 갖추고 있는 게 티에스엠씨니까요. 하지만 TSMC 이런 이점에도 불구하고 왜 인텔이 티에스엠씨를 선택할 가능성이 낮은지 말해보자면 간단합니다. 제가 첫 번째 고려 조건으로 내걸었던 것을 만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이죠. 티에스엠씨는 현재 공장 가동률이 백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왜냐하면 애플이 설계한 A 시리즈, T 시리즈 따위 모든 칩, 엔비디아가 설계한 쿼드로나 지포스 따위 모든 칩, 에이엠디가 설계한 라데온이나 라이젠 칩, 퀄컴의 스냅드래곤과 모뎀 칩 등 너나 할 것 없이 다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그게 올해 삼 분기 삼성전자의 매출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기도 했고요. 인텔은 머지않아 외장 그래픽카드 시장까지도 발을 들일 텐데 에이엠디, 엔비디아, 뭐 인텔 경쟁사 제품들은 다 티에스엠씨가 만드네요. 저 같아도 경쟁사들이 소굴인 티에스엠씨를 외주업체로 선정하고 싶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삼성이 인텔 CPU 생산 이슈는 비록 인텔이나 삼성 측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은 아니지만 국내 업계에서 실제로 인텔이 삼성전자에게 자사 CPU 생산 외주를 주었다는 이야기가 나온 데다가 지금까지의 정황을 살펴본다면 더더욱 확실시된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대본 치면서 금방 들어온 소식입니다. 일본의 유일한 반도체 제조업체인 파나소닉이 이제 반도체 분야에서 철수한다고 하네요. 생산 라인을 모두 대만 업체에게 매각한다고 합니다. 옆에 있는 어느 나라는 인텔 CPU 외주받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